살 빼고 싶으면 줄넘기를 해서 뛰든지 운동을 해라. 운동이 싫으면 바지 치수 큰 거를 사입든지 해라. 공부 안 하면 더울 때 더운 데서 일하고 추울 때 추운 데서 일한다. 시작은 반이다가 아니라 시작은 시작일 뿐이다. 세상은 넓고 할 일은 많지 않다. 늦었다고 생각할 때가 늦은 거다. 잘생긴 놈은 얼굴값하고 못생긴 놈은 꼴값을 한다. 내 너 그럴 줄 알았다. 알았으면 제발 미리 말을 해줘라. 대문으로 가난이 찾아오면 사랑은 창문으로 도망간다. 부모 욕하는 건 참아도 내 욕하는 건 참을 수 없다. 어려운 길은 길이 아니다. 개천에서 용난 놈 사귀면 개천으로 빨려 들어감. 새벽에 먹는 맥주와 치킨은 칼로리. 성형으로 예뻐진 게 아니라 하기 전이 예뻤던 거다. 내일도 할 수 있는 일을 굳이 오늘 할 필요 없다. 가는 말이 고우면 얕본다. 즐길 수 없으면 피하라.